시금치로 나물 외에 무엇을 할까 고민이신가요? 맛나요리가 한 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시금치로 맛있게 요리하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시금치는 녹황색 채소로서 비타민과 철분, 또 식이섬유 등과 다양한 영양소가 있어서 남녀노소에게 유익한 먹거리입니다. 오늘 시금치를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250g 준비를 했습니다. 시금치를 조금 이렇게 잘게 한 입 한 입 뜯어도 좋고요. 이렇게 잘라줘도 좋아요. 네, 그래서 저는 또 먹기 좋은 크기로 시금치를 이렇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시금치는 특히 엽산이 많아서 빈혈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금치 무침을 하지 않고 또 누구나 좋아하는 이것과 함께 해서 요리를 할 건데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 준비가 되어졌지요. 시금치에 생콩가루를 반 컵의 분량을 넣어서 시금치를 콩가루에 이렇게 살짝 묻혀 놓습니다. 시금치를 무엇을 할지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시금치와 이것을 같이 넣어서 맛나게 요리를 할 건데요. 이것을 넣으면 간을 보호하고 숙취 해소에도 아주 좋습니다. 네, 무엇이 있을까요? 짜자잔! 한번 볼까요? 네, 바로 콩나물이에요. 콩나물을 200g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거를 넣어서 맛나게 요리를 할 거예요. 콩나물도 보면은 빈혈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이제 부재료를 준비를 할 건데요. 대파를 한 대를 준비를 했는데요. 쫑쫑 썰어줍니다. 대파는 또 많이 먹으면 지방을 우리가 몸에 축적되는 거를 막아줘요. 그래서 대파를 많이 먹는 게 좋습니다. 대파 이렇게 썰어 놓고요. 마늘을 한 2큰술 정도 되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마늘이 좀 자라서 8쪽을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부재료를 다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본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2리터의 물을 넣어주고요. 이제 감 잡으셨죠? 네, 오늘은 시금치 콩나물 된장국을 끓이는 거예요. 네, 그리고 대파와 대파 흰 부분, 이 뿌리를 한 줌 정도 넣어주고요. 다시마를 15g을 넣어주고요. 다시 멸치를 전자레인지에 30초 땡 해준 거를 넣어줍니다. 멸치는 반드시 전자레인지에서 한 30초 정도 땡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잡내가 안 납니다. 그리고 청주를 반 컵을 넣어서 뚜껑을 열어놓고 끓여줍니다. 끓기 시작하는 시점에서 10분 끓여주고 모든 재료를 건져줍니다. 네, 지금 육수가 끓기 시작하는 시점에서 10분을 끓여주고 이제 모든 재료를 건져주면 됩니다.
네, 이제 여기다가 된장을 넣어줄 건데요. 네, 제가 만든 된장이에요. 맛나 요리몰에서 판매를 합니다. 네, 요거를 4큰술 넣어줘요. 이 된장은 항암 효과가 아주 뛰어나요. 좀 싱거우면 된장을 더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된장을 풀어주세요. 콩나물 시금치 된장국을 끓이는 거예요. 네, 요 건더기가 싫으시면 버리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넣어줍니다. 그리고 쌀가루를 2큰술을 넣어줘요. 이거는 쌀가루를 넣어주는 거는 쌀뜨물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해주면 네, 국물도 맛있고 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콩나물을 넣어줍니다. 콩나물을 넣었을 때 뚜껑을 덮지 말고 그냥 끓여주세요. 그냥 끓여야지 네, 콩나물 비린내가 나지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마늘을 넣어줘요. 다진 마늘을. 네, 콩나물을 넣고 한 3분 정도 끓여주세요. 네, 콩나물을 넣고 딱 3분 끓여줬거든요. 네, 그러면은 대파를 썰어 놓은 대파를 넣어주고요. 콩가루에 버무려 놓은 시금치를 넣어주세요. 시금치를 넣어주는데 시금치를 젓지 말고 그냥 그대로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시금치에 콩가루가 묻어 있는 게 떨어지지 않고 맛있게 끓여집니다. 젓지 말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해서 한 조금 끓여서 먹으면 돼요. 콩나물을 넣어주면서 뚜껑은 지금 한 번도 안 덮었어요. 네, 그래야지 콩나물 비린내도 안 나고 아주 맛있는 된장국이 되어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또 3분 정도 끓여주면 됩니다. 콩나물을 넣고도 3분, 시금치를 넣고도 한 3분. 시금치를 넣고 끓여준 지 딱 3분 됐는데요. 보세요. 저어주지 않으니까 시금치 이파리에 이렇게 지금 콩가루가 잘 묻어 있지요. 네, 이렇게 끓여야지 맛있어요. 네, 그러면 오늘 이제 콩나물 시금치 된장국을 맛나게 끓였는데요. 네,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콩나물 시금치국을 끓였는데요. 한번 볼까요? 네, 어때요? 맛있겠죠? 네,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금치를 좀 푹 끓이고 싶으면 시간을 조금 더 두셔도 됩니다. 먼저 국물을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국물이 완전 진국이에요. 만약에 국물이 조금 싱겁게 드시고 싶으시면 된장을 4큰술만 드시고요. 아, 싱겁다 싶으시면 1큰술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보통 보면 우리가 콩나물국만 끓이든지 또는 시금치국만 끓이든지 이렇게 해서 먹잖아요. 그런데 콩나물 된장국을 끓이잖아요. 그러면 일석이조예요.
시금치는 혈압 개선에도 좋고요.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또 시력 보호에도 아주 좋아요. 그런데 콩나물을 넣으니까 또 간을 보호하고 숙취 해소에 좋고, 이렇게 된장국을 이렇게 끓여서 아침에 또 약주하시고 온 다음에 끓여서 드시면 숙취 해소에 아주 좋고 입맛도 좋아서 술술 넘어갑니다. 특히 콩나물은 또 면역력 향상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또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아요. 콩나물에는 레시틴 성분이 풍부해서 뇌 기능 퇴화를 막아줍니다. 또 날씨가 이렇게 추울 때 뜨뜻하게 콩나물 시금치 된장국 끓여서 먹으면 속도 잘 풀리고 몸도 따뜻하고 좋아요. 그리고 제가 만든 된장으로다가 끓인 거기 때문에 이 된장은 제가 고추씨를 많이 갈아서 넣었기 때문에 특히 항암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암 환자분들한테는 특히 좋아요. 모든 재료를 국산 재료로 해서 청정 지역에서 만들어서 발효를 시켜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금치로 무침을 하지 않고 된장국을 끓였는데요. 오늘 이 요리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